우린 여기서 안 죽는다니까. 난 너랑 안 떨어질 거야.
그럼요.
배틀 상대로 우승후보 쿤타를 지목한 언오피셜보이.
쿤타를 지목한 이유가 있었을까요?
참가자 분들 중에서 다들 피하고 싶어하는 랩인 것 같았습니다.
패기 있는 언오피셜보이 덕분에 레전드 매치가 성사됐죠.
언오피셜 보이님이랑 쿤타님.
올패스 대 올패스 매치잖아요.
두 래퍼는 연습 과정에서도 잘 맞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야야야, 이게 프로듀서 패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작게요 그럼.
한숨잔 두 래퍼는 레전드 무대를 보여주죠.
이길 거죠?
당연하지.
Let's go.
랭랭 아하 랭랭
자 묻더라 묻어놨던 그때 나 이제서야 recognize 아니라고 하는 게 lie. I just tired 못 채우고 리듬을 타 소리 맘에 파. 하지만 할 거야 해지 할 거야 go.
난 서울이란 괴물을 알아. 그 혈관 속을 달리는 자들 중 하나. 그녀의 사랑을 쉽게 패스하는 그 사람이 누군지 잃고 나면 알아. I know I know yes I know 랭랭 아하.
두 래퍼의 무대는 프로듀서들을 감동시켰고 배틀 결과 언오피셜보이는 탈락을 하게 되지만 자이언티 팀이 프로듀서 패스를 누르며 언오피셜보이는 생존하게 되죠.
누른 이유는 좋은 무대 보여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눌렀습니다.
음악으로만 봤을 때는 그게 제일 최고의 무대 아니에요?
맞아.
배틀임에도 불구하고 패기있게 우승 후보를 지목해 무대로 증명하며 같이 합격하는 스토리는 진짜 멋있는 것 같네요.